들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출발점 일단 먼저 저길로 한번 가볼게요. 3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3번. 자, 3번에 출발점에 말을 놓고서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만큼 말을 이용해서 20번 칸에 도착을 하면 끝나는 게임이 있대. 이때 그림과 같이 게임판에는 1번부터 20번까지 숫자가 차례대로 적혀 있고요. 5번 별이나 15번 동그라미 이런 애들의 칸에 도착하면은 게임판의 게임 규칙에 따르기로 했대요. 혼자서 게임을 할 때 주사위를 3번 던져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인데, 밑에 5번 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뒤로 2칸 이동이라고 되어 있고요. 15번 칸에는 20번 칸으로 이동이라고 되어 있어. 즉 15번 칸에 도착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끝나는.
결국엔 게임이 끝나는 거야, 그치? 근데 얘가 그냥 정상적인 방법으로 가갖고 3번 만에 우리 3번 만에 15가, 아니 20까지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6, 3, 18이니까, 그죠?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15를
3번을 던져서 얼마가 되는 경우?
15.
15가 되는 경우랑 3번을 던져갖고 3번을 던져서 어떻게 되는 경우가 있어?
세 번.
그러니까 똑같이 15는 15인데 누가 나와가지고 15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15가 되는 경우가 있고.
아, 5.
그치? 5를 밟아갖고 마이너스 2칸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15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5를 밟지 않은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5를 밟지 않은 경우. 자, 5를 밟지 않으려면은 15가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 우리 예를 들어 세 개에 나오는 수를 A, B, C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5가 되는 경우인데 첫 번째에서 누구만 피하면 되는 거야? 5만 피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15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7,
어떻게 하면 돼요? 주사위예요.
3, 3, 6, 6.
그치. 3, 6, 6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3, 6, 6. 그 다음은?
4.
아야, 4가 아니지.
4가 아니다.
3, 5,
5.
7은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그러면 어디로 가셔야 돼? 바로 4로 가야겠네요. 4, 6, 5인가요?
5.
그러니까 4, 5, 6. 4, 5, 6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4, 6.
5는 안 되죠. 그죠? 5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요. 4 안 되고, 그 다음에 5 돼. 처음에 5 돼, 안 돼? 처음에 5는 안 돼요. 그러면 6, 그 다음에
3, 6,
636 있었고 645 있었고 654도 있으니까 이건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는 거지, 그지? 여기서 끝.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경우가 있어?
5를 8,
5를 밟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자, 5를 밟으면은 3이 됐어. 몇 번이, 그러니까 얼마가 더 나와야 돼?
10,
12가 더 나와야 15가 되는 거지, 그지?
2, 아,
그러니까 5, 6, 6도 포함을 시켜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갖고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봐봐. 처음에 너는 어때? 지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잘 바꿔.
세 가지 경우가 되겠죠. 괜찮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자리 바꿀 수 있어? 누구만 빼면?
5만 5.
5만 빼면 자리를 바꿀 수 있지, 그지? 그래, 그니까 자, 5가 배열될 수 있는 곳은 어디뿐이야?
B.
BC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수 처음에 4면은 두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수 6이면은 또 두 가지가 있는 거지, 그지? 그렇게 해갖고 총 네 가지가 나와야 돼. 괜찮아? 그 다음에 세 번째 5, 6, 6은 어때? 이건 그냥 한 가지 경우죠, 그죠? 괜찮아요?
근데 366이 세 가지예요.
366, 636, 663. 그 이상이 존재한다고?
아, 그러네.
<laughs> 어? 예? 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죠? 됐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아닌 것 같고 5번도 아닌 것 같고 6번도 아닌 것 같고 7번은 해야 될까요?
음.
7번도 이젠 괜찮지 않을까?
음.
해야 돼?
어,
색칠하는 거 약한 사람 있니 혹시? 이거 그냥 어떻게 하면 돼? A, B, C, D, E 이런 식으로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 다른 거 칠할 땐 그 다음에 예를 들어 A하고 C는 같은 걸 칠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거 칠할 때, 또는 A하고 D는 같은 거 칠하고 뭐 나머지 다 다른 거 칠할 때 이런 식으로 나누시면 되죠, 그죠?
뭐 다
그 다음 얘하고 얘 같은 거 칠하고 나머지 다 다를 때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지, 그지? 또는 얘하고 얘 같은 거, 얘하고 얘 같은 거 칠하고 나머지 다른 거 칠할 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나눠서 제가 하라 그랬어요. 이거는 기억나시죠? 그냥 그렇게 색칠하는 문제 하나 있었는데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해보시고 혹시나 안 되면은 질문을 하시고요. 이거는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8번은 해보겠습니다. 자, 8번.
어떤 인터넷 사이트의 회원인 철수는요, 자신의 회원번호를 이용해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네 자리 자연수의 비밀번호를 만들려고 한대. 각 자리 숫자는 모두 다르고요. 회원번호의 각 자리에 쓰인 숫자와 0은 사용할 수 없대요. 뭔 소리야 이게? 아, 어이? 회원번호의 각 자리에 쓰인 숫자와 0은 사용할 수 없다는 게 무슨 소리지?
6549랑 0 못 쓰나요?
아, 잠깐만. 회원번호를 이용해갖고 문제를 만들 거라고? 회원번호가 6549라고? 이거 빼고 나머지를 쓰라고? 예, 이런 소리구나. 아, 오케이. 자, 철수의 회원번호가 6549래. 그러니까 회원번호에 쓰인 숫자와 0은 사용할 수가 없다니까 내가 쓸 수 있는 숫자들은 어떤 것들이에요?
4,
1, 2, 3,
4, 7, 8, 7,
4는 못 써? 아, 4 못 쓰고요. 7, 8, 끝. 이렇게 되는 거네. 오케이. 자, 저렇게 5개만을 이용할 거래. 회원번호가 나타내는 수보다 큰 4의 배수래. 그러니까 얘보다 크다는 거는 적어도 얼마로 시작해야 된다는 소리야? 적어도 7로 시작해야 된다는 소린 거지, 그지?
7,
그래서 저는 7로 시작하는 애들 중에 뭔가를 볼 거고요. 8로 시작하는 애들 중에 뭔가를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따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4의 배수 우리 나누는 거 방법 어떻게 했더라? 4의 배수.
7, 4,
4의 배수는 끝자리 두 자리가 그렇지.
0, 4, 9,
4의 배수면 4의 배수가 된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끝자리 두 자리를 4의 배수로 매칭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처음에 7일 때 어떤 걸로 끝나면 돼?
1, 2,
04, 08 없고 1, 2가 제일 작네요. 그 다음에 3, 2, 그 다음에 또 있나?
3, 8,
28도 있어? 28을 먼저 쓰자. 자, 28, 32, 36, 40, 44, 48, 52, 56, 60, 64, 68, 72, 76, 80, 84, 88, 그 다음 없죠, 그죠? 여기까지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7로 시작하는 것들 중에서 7, 1, 2를 썼다. 올 수 있는 수 몇 가지?
세 가지.
3, 3 누가 돼? 아, 3이 아까 빼먹었구나. 아, 3, 2가 없네요. 어휴.
7, 7이 중복이라
아, 7, 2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오케이. 3, 2만 되네요.
7만 되나?
이렇게 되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자, 우리 7, 1, 2를 썼어. 될 수 있는 것수 몇 개? 2개. 7, 2, 8 썼어. 2개. 7, 3, 2 썼어. 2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6가지가 나오는 거네. 오케이. 아, 오늘 컨디션 안 좋네요. 자, 그 다음 또 8로 시작하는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8로 시작할 때 여기 이제 두 자리를 한번 볼 거거든요. 처음에 누구부터?
1, 2, 1, 6, 2, 0, 2, 4, 2, 8 안 되죠? 그 다음에 3, 2 되죠? 3, 6, 4, 0, 4, 4, 4, 8, 5, 2, 그 다음 5, 6, 6, 0, 6, 4, 6, 8, 7, 2 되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7, 2, 7, 6, 8, 0, 8, 4 안 되죠? 여기까지네요. 자, 그럼 8, 1, 2 썼으니까 2개, 2개, 2개씩 오는 건가? 그래서 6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네요. 끝. 예, 됐고요. 그 다음에 9번은 아까랑 똑같은 문제지, 그지? 똑같은 거죠? 어떻게 하시면 돼요? 네, A, B, C, D, E 이렇게 준 다음에 처음에 다 다른 색칠할 때, 그 다음 누구누구 겹칠 때 이렇게 해갖고 나누시면 되는 거예요. 항상. 그냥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렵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거기 10번도 한번 해볼게요. 10번. 자, 10번입니다. 10번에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은 H, 뒷면이 나오면은 T로 나타내자. 자, 동전 한 개를 6번 던져갖고 H, T, H, T, T, T 또는 T, H, T, H, H, T와 같이 H 바로 다음에 T가 나오는 경우가 두 번만 있어야 된대. 자, HT 나왔고 HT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HT 나왔고 HT 나왔어요. 그러니까 H하고 바로 그 다음에 T가 나오는 경우가 딱 두 번만 나와야 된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HT, HT를 뭐 하면 돼? 하나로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파란색.
됐어요? 요렇게 하나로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그 외에 나머지는 지금 일단 4개를 썼으니까 나머지 몇 개를 더 써야 돼? 2개를 더 쓰면 되거든? 그럼 예를 들어 HH가 올 수도 있고 TT가 올 수도 있고 HT가 올 수도 있단 말이야. 얘네들만 어떻게 배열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배열을 한번 해봅시다. 먼저 HH를 쓸 때야. 얘네들은 지금 고정이라 그랬어. 그지? 고정. 그러면 HT 이렇게 해갖고 하나가 있고 HT가 이렇게 하나가 있을 때 HH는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어? 1번 케이스 한번 해볼게요. 1번 케이스. 자, HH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요? 먼저 여기에 H들 들어가면 돼, 안 돼?
되죠?
되죠. 되지? 예를 들어 여기에 H 이렇게 들어가거나 여기 들어가거나 여기 들어가거나 이게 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괜찮은 거지, 그지? 어디에 들어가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세 개의 자리 중에서 두 개의 자리를 찾아가지고 들어가면 되는데 HH 똑같으니까 자리 바꾸는 거 없지, 그지? 그냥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또는요? HH 둘 다 들어가도 돼, 안 돼? 되지. 몇 가지야?
세 가지죠? 이렇게 해갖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TT를 쓸 때야. TT 쓸 때는 어때요?
중앙 피해.
TT, 예를 들어 여기에 TT 이런 식으로 올 수 있어, 없어? 왜 없어요? 왜 없어?
아.
T 다음에 H 아니
T 다음에 H가 와야 돼?
아닌데? 네, 상관없네.
아니죠. H 다음에만 T가 와야 된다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 T 오고 T 오면 T 다음에 H 와도 돼, 안 돼?
상관
되죠? 그 다음 여기 T 오고 다음에 여기 T 와도 돼, 안 돼?
해요.
T 오고 T 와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H 다음에 H가 와도 상관이 없는데 두 번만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T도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네요. 똑같이 6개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예를 들어 TT 들어가도 돼, 안 돼?
돼요.
TT 들어가도 돼?
예.
TT 들어가도 돼?
T
괜찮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떤 경우?
H
HT.
HT야. HT. 자, HT 한번 생각해 볼게. 일단 먼저 HT는요, 그냥 여기에 아무거나 HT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왜 안 돼?
세 개만
H 바로 다음 T.
H 바로 다음에 T가 와야 되거든? 근데 그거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
예.
H하고 T가 따로따로 들어갈 거라고. 그럼 예를 들어 여기 H 들어가면 돼, 안 돼? H 돼, 안 돼? H 돼, 안 돼?
상관없네.
상관없죠? T 들어가도 돼, 안 돼? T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상관없네.
아, 저,
상관없죠, 그죠? 예를 들어 여기 T 들어가고 여기 H 들어가면 어때요?
아, 돼요.
상관없죠, 그죠? 상관없다니까. 그 다음 여기 예를 들어 H 들어가고 여기 T 들어가면 어때? 그래도 TT니까 괜찮죠? TH 돼, 안 돼? 되지. HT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된다니까. 세 개 중에 두 개짜리 찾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HT가 그러면 한꺼번에 들어갈 거야. HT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세 개가 되죠. HT, HT, HT. 그러니까 HT는 안 돼. TH로 들어가는 건 돼, 안 돼?
그건 되죠.
TH 돼? TH 돼? TH 돼? 돼? 되죠.
되죠, 예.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끝. 자, 됐고요. 그 다음 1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11번. 너무 막 쓰는 거에 집중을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다시 풀어볼 생각으로 많이 보세요. 많이 보고 많이 따라하고 많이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11번 그림과 같은 크기가 6개의 정사각형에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 있대요. 자, 서로 다른 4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6개의 정사각형의 색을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단 정사각형에는 한 가지 색만을 칠할 수 있어요. 자, 가.
가 1이 적힌 정사각형과 6이 적힌 정사각형은 같은 색을 칠할 거래. 자, 나 지금 색은 몇 개가 있어? 4개가 있어. 근데 1과 4는 일단, 1과 6은 무조건 같은 색을 칠할 거래요. 그 다음 두 번째, 변을 공유하는 두 정사각형에는, 즉 얘네처럼 또는 얘네처럼 또는 얘네처럼 변을 공유하는 그런 정사각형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할 거래. 자, 그러면 1과 6을 같은 색을 칠했다는 가정하에, 하나 더 그릴까? 이렇게 1과 6을 같은 색을 칠한다는 가정하에 내가 여기다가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색을 칠할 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 색을 네 가지 다 쓸 때부터 한번 해볼 거야. 네 가지 다 쓸 때. 자, 네 가지를 다 쓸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1, 2, 3, 4, 5, 6이에요. 일단 첫 번째 뭐부터 해줘야 돼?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색을 골라서 누구한테 줘야 돼? 1번, 6번한테 줘야 돼. 됐니? 오케이, 하나 골랐어. 그 다음 어떻게 해줘야 돼? 그러면?
나머지
네 개를 써야 돼요. 네 개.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가 있어?
두 칸이 똑같 아니
두 칸에는 똑같은 색을 칠해야 돼. 맞니?
아니요.
맞아? 자, 그러니까 어떤 애들이야?
4
2, 4에 똑같은 색을 칠하거나 3, 4에 똑같은 색을 칠하거나 3, 5에 똑같은 색을 칠하시면 되는 거죠.
3 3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똑같은 색 칠할 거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똑같은 색을 칠했어. 나머지 둘은 2 곱하기 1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런 게 세 번 반복이 되죠. 됐니? 이렇게 해서 칠하시면 됩니다. 네 가지 색을 칠할 때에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경우도 있겠어요? 그러면 세 가지 색만으로 표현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 네 개 중에 하나를 찾아서 1번, 6번 칠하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세 가지만 칠한다는 거는 또 어떻게 돼야 된다는 소리야? 색이 나머지 네 개, 네 칸도 두 개, 두 개씩 겹쳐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죠? 자, 두 개, 두 개씩 겹치려면 누구랑 누가 겹쳐야 돼?
4
그렇지. 반드시 2, 4가 한 쌍이고 그 다음에 3, 5가 한 쌍인 걸로 겹쳐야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얘 지금 2, 4에 칠할 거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요. 그 다음에 3, 5에 칠할 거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갖고 칠해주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몇 가지 색을 칠하는 경우? 두 가지 색을 칠하는 경우야. 어떻게 칠하면 두 가지 색만으로 다 칠할 수 있어?
원래는 1, 3, 5, 2, 4, 6을 칠하면 되지. 근데 이거 돼, 안 돼? 왜? 1, 6에는 같은 색을 칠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경우가 없네요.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하나씩 나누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 잠깐만 쉬었다 가시죠. 잠깐만 좀 지쳐 보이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계속 가겠습니다.
우와, 이거
충전이 됐나?
4사.
충전이 됐네요.